안녕하세요. 더기꿀입니다. 이번에는 인스 다이어리를 만들어 볼게요. 이 앞에 있는 게 인스 다이어리인데 비밀 다이어리예요. 비밀 인스 다이어리. 여기 자물쇠가 채워져 있어서 아무도 열어볼 수 없고요. 본인만 열어볼 수 있고요. 자물쇠의 비번을 설정해서 이렇게 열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엄마 쏟아졌다. 얘 인스가 이렇게 안에 담아져 있어요. 각 20장씩 들어가요. 이렇게 놓고 한번 얘를 빼볼게요. 빼면은 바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감용 인스를 안에 넣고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얘를 다시 닫아서 자물쇠를 채워주세요. 일단 재료를 먼저 설명할게요. 시트지가 필요해요. 시트지가 필요하고요. 이거는 택배 박스인데 택배 박스 4개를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사이즈가 가로 14cm, 세로가 20.5cm예요. 얘를 똑같은 사이즈로 4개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가로가 20.5cm, 그 다음에 세로 1cm 똑같은 사이즈로 4개를 막 잘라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무슨 와이어? 철사 같은 건데 철사 와이어인가? 하여튼 그거예요. 이 재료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똑같은 사이즈로 4개를 만들어줬어요. 가로 14cm, 세로가 20.5cm. 이 중에서 2개만 꺼내주세요. 2개만 꺼내고 여기 중간 부분에 가로 1.5cm, 세로 3cm로 여기를 이렇게 네모를 만들어주세요. 네모를 만들고 칼로 이 부분을 잘라주세요. 잘라서 얘를 이렇게 빼줍니다. 얘를 빼주는데 얘는 버리지 말고 옆에 보관을 해주세요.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잘라주세요. 나머지도 똑같이 잘라줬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 두 개는 잠시 옆에다가 보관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요 사이즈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여기는 다 1cm 간격이에요. 1cm, 1cm, 1cm 다 1cm 간격이고요. 여기 네모 사이즈는 가로 5.5, 세로 5.5, 그 다음에 1cm 띄고 여기 가로 5.5, 세로 5.5, 여기 1cm고요. 여기 다 네모, 정사각형 네모예요. 다 사이즈는 5.5, 5.5예요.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네모를 칼로 이 네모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안에 네모를 다 빼줬어요. 이 똑같은 걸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택배 박스로 만들어야 되는 게 이게 겉표지예요. 이 겉표지 2개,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넣어줄 거 2개, 이거 2개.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옆면이에요. 옆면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와이어 공예 재료라고 알고 있는데요. 철사보다 좀 두꺼워요. 아마 이름이 와이어 같아요. 이게 18cm짜리 2개가 필요해요. 얘를 18cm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사이즈를 여기에 맞춰서 여기 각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고 좀 길어서 여기를 살짝 자를게요. 여기 딱 들어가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끝을 꺾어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 가운데를 구부려서 이렇게 구부려서 얘를 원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작은 원을 만들어서 얘를 여기를 한 3바퀴 정도 둘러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끝에 다시, 그리고 여기 안에 넣어서 사이즈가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좀 안 맞네요. 얘를 좀 더 구부려야겠어요. 자, 이제 글루건으로 여기 틈새 사이를 글루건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와이어를 여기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똑같이 붙여줬어요. 이제 요거 아까 여기 자르고 뺐던 이 네모를 이 옆을 살짝 얇게 해서 잘라주세요. 그 옆에도 잘라서 좀 얇게 만들어주세요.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됐네요. 이렇게 사이즈가 맞았어요. 이제 그러면은 얘도 글루건으로 테두리를 글루건으로 붙여서 요 네모를 안에 넣어주세요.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얘를 잘라서 네모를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자, 이제 시트지가 필요합니다. 문구점에서 팔아요. 얘를 이제는 살짝 위로 올려주세요. 얘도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위로 올린 다음에 자, 끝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포장을 다 해줬어요. 뒤에는 안 해도 되고요. 앞에만 이렇게 포장을 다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붙여주면 돼요. 자, 이제 이 자석이 필요해요. 이거 제가 인터넷에서 구매했는데 이거 어디서 구매했는지 제가 링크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4개가 필요합니다. 자, 여기 붙였어요. 이게 자석이거든요. 자석 2개를 이렇게 겹친 상태에서 여기 붙여주세요. 그리고 여기 자석 위에 저 순간 접착제를 묻혔어요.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주세요. 그리고 떼면 이렇게 양쪽에 달라붙어 있어요. 다시 설명할게요. 자석 2개를 이렇게 겹쳐주세요. 자석 2개예요. 얘를 겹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순간 접착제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위에 올려놔요. 그리고 자석 위에 순간 접착제를 살짝만 붙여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다시 덮어주세요. 그리고 얘를 열면 자석이 이렇게 분리돼 있어요. 분리돼 있죠? 얘를 이제 여기 붙여야 돼요. 여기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세요. 자, 이제 요거를 시트지로 포장을 해줍니다. 시트지 가져가시죠. 얘를 이제 포장을 해야죠. 아, 그리고 이거 포장하기 전에 얘를 좀 눌러주세요. 얘를 좀 눌러주세요. 찌부시켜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세 개를 다 완성했습니다. 이제 얘를 열어서 여기를 붙여줄 거예요. 저 순간 접착제로 붙일게요. 이제 저의 인스를 오려서 여기 앞에 붙이고 뒤에 붙일게요. 가위로 오려주세요. 자물쇠가 필요해요. 제 자물쇠 인터넷에서 주문했어요. 이게 한 개에 860원인데 중요한 건 택배비 때문에 결국엔 비싸요. <laughs> 네. 얘는 됐다. 오, 이거 괜찮네. 여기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걸로 만든 이유가 자물쇠를 여기 채워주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응? 오케이? 얘를 이렇게 구부려도 되고요. 맘대로 쓰세요. 그리고 대신에 주의할 점은요. 얘를 열 때요. 얘를 이렇게 열면은 이걸로 해서 이렇게 열잖아요. 그러면 이 와이어가 고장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잡고 열지 마세요. 절대로. 여기를 잡고 열어주세요. 네? 알겠죠? 얘 막 그렇게 튼튼할 것 같지가 않아요. 절대 주의하셔야 돼요. 저는 10장씩 넣을게요. 여기 총 한 20장이 들어가요. 20장씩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10장씩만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인스, 마감용 인스예요. 마감용 인스를 여기 안에 넣어줬어요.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닫아서 자물쇠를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인스 도둑은 이제 사라지게 될 거예요. 아! 자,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제가 흔들어 볼게요. 흔들흔들 빠지지 않아요. 자, 안에 어떻게 됐나 볼까요? 어? 괜찮네요. 네. 자, Good! 이번 만들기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다이어리를 만들 건데, 이번에는 인스 다이어리를 만들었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그냥 다이어리를 만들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